경례 각도가 지드래곤 마지막까지 논란. 전역한 스타들 경례와 비교해보니 이십육 일 전역한 지드래곤의 경례 각도가 논란이 되고 있다. 국방부의 어깨와 팔꿈치의 각도는 육십 도, 오른쪽 집게손가락이 눈썹 끝에 오고 앞에서 볼 때 손등이나 손바닥 한 부분만 보이지 않게 손날을 세우는 것이 올바른 거수경례법이다. 하지만 전역 당시 영상에 따르면 지드래곤은 경례 당시 손등이 앞에서 보일 정도로 손날의 각도가 내려와 있었다. 이는 앞서 전역한 스타들의 경례 모습과 비교했을 때도 상당한 차이를 보인다. 지드래곤의 전역 인사는 최근 육군 특전사로 군 복무 만기 전역해 베가본드에서 활약 중인 이승기, 지난해 이월 전역한 김현중, 오월 제대한 택연, 삼월 군복무를 마친 임시완, 칠월 일일 전역한 김수현의 각 잡힌 경례와 비교됐다. 지드래곤은 지난해 발목 불안정증 진단으로 수술을 받은 뒤 올해 초 기준 휴가와 입원 등으로 백 일 넘게 부대 밖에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군 병원도 일 인실 특혜를 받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논란을 빚기도 했다. 지드래곤은 이날 오전 경기 용인시 지상작전사령부에서 전역했다. 지드래곤은 강원 철원 육군 삼 사단 백골부대에서 군 복무했다. 하지만 국방부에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 확산 방지를 막고자 전날 전역 장소를 긴급히 변경했다. 지드래곤은 이십육 일 오전 경기도 용인 지상작전사령부에서 전역했다. 지드래곤은 지난해 이월 현역 입대해 강원도 철원 육군 삼 사단 백골부대 포병연대에서 복무해왔다. 하지만 최근 삼 사단 주변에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바이러스 때문에 국내 팬들이 몰리면 문제가 생길 것을 우려해 전역 장소를 용인으로 변경했다. 이날 당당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취재진과 삼천여 명의 팬 앞에서 전역 인사를 한 지드래곤은 군 복무를 잘 마치고 돌아왔다. 기다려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소감을 밝혔다. 이어 전역이 얼떨떨하다. 앞으로 군인이 아닌 내 모습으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하겠다며 앞으로 군인이 아닌 본업으로 돌아가서 충실히 임하겠다고 덧붙였다. 권지용 바람처럼 자유롭게라는 플래카드를 들고 반갑게 맞이해준 팬들과는 별도의 시간을 가졌다. 지드래곤은 팬들이 따로 모여있는 장소로 이동해 감사 인사를 전하던 중 울컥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전역한 지드래곤이 최근 일련의 사건과 논란으로 침체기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 음원과 음반 성적 모두 높아 가요계뿐만 아니라 공연계, 더 나아가서 패션계에서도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지드래곤이 연예계에 복귀하자마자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도 많은 변화가 생길 것으로 보인다. 한편 지드래곤은 지난해 이월 발목 불안정증 진단으로 국군 양주병원에 입원하며 특혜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다.
또 병가 특혜 의혹을 받기도 했다. 현역 복무 중에도 논란이 이어졌지만 만기 전역했다.